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이기주의 언어의 온도라는 책에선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농부가 모를 심듯이 상대를 향한 마음을 낱말 하나, 문장 한 줄에 섬세하게 심어 정성스레 표현해야 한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섬세하고 정성스럽게 고른 말을 예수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그 말이 안착할 수 있도록 마음 다해 고백을 했습니다. 오늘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 예수님께 나의 마음을 고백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찬양은 한웅재의 갈릴리 사람 예수입니다. 찬양과 함께 오늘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그의 말 속에서는 땀 냄새가 났어요. 우리에게 흐르는 그 땀 말이죠. 그의 말은 가깝고 우릴 닮아 있었죠. 가난한 우리네 살결 같은 얘기. 들에 핀 꽃들도 하늘을 나는 새도 길가의 돌들도 열매와 죽음까지 우리 가진 허물과 깊이 패인 아픔들도 이미 알고 있는 듯 모두 이해하는 듯 그는 우리와 그렇게 나란히 걸었죠. 정오의 그 길과 광야의 긴 밤들을 함께 뒤엉켜보낸 그 푸른 기억들은 아직 손끝에 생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강건하시고 믿음의 선한 마음으로 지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그곳은 갈릴리로부터 사십 킬로미터 정도 북쪽에 있는 도시로 일 세기까지도 헬라의 판을 섬기던 곳이며 헤롯이 로마 황제를 기념하여 웅장한 대리석 신전을 지어 바쳤던 곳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물으십니다. 제자들은 질문의 의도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세간의 여론으로 엘리야나 세례자 요한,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 중에 하나라 대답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질문하시죠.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느냐? 그 질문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십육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약 육 개월 정도 앞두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매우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 속에서 이제 자신의 길을 정하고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 시점에 예수님이 적어도 이 년 이상 자신과 함께 길을 걸어온 제자들의 마음을 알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어느 정도 자신의 길을 알지, 앞으로 쉽지 않은 고난과 박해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데 그 길을 함께 갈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베드로의 고백은 예수를 그리스도, 즉 메시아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백이 예수의 그리스도됨, 즉 메시아로서의 사역에 대한 진심 어린 이해가 있었는지는 알 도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역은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던 메시아의 사역과는 다른 차원의 일을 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조금 더 명료하게 그분을 믿고 따른 삶이려면 그분과의 관계가 바로 정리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른 삶이 저에게는 매우 값진 일입니다. 온 힘과 온 삶을 다해 주님을 믿고 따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며 예수님으로 인해 내 삶의 모든 것이 바뀌고 새로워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주님을 향한 고백이 우리 안에 있고 주님을 따르는 정성 어린 삶의 고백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해 보십시오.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에 담겨있는 묵직한 의미를 마음에 새기고 온전한 신앙의 삶으로 살아가도록 노력하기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베푸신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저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며 살아가는 삶은 저에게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인생의 목표입니다. 주님, 신실함으로 끝까지 이 길을 걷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 백성으로 시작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총과 말씀의 지혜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